안녕하세요. 사랑하니의 현금생활의 사랑하니입니다. <laughs> 아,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예, 저도 잘 보내고 있네요. 오늘은 추석 당일날인 시월 육일 밤 열한 시가 조금 넘었네요. 아, 제사 잘 지내고 <laughs> 어, 어제는, 음, 오빠네 식구랑 남동생 식구랑 와서 자고 오늘 아침에 에, 제사 지내고 다 보내고요. <laughs> 정리 좀 하고 <laughs> 좀 놀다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아, 추석 전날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희는 온 가족이 이번에는 고기를 구워 먹기로 해가지고 숯불에 마당에다가 숯불 피워놓고 고기를 구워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목살도 구우고 소고기도 구우고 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그러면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음, 이번 주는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사용한 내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아, 이날 구월 이십구일날 술빵을 그 미술학원 근처에 카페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나눠 먹으려고 샀고요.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오백 원은 어, 거기 그 카페에서 기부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기부 이천오백 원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가 이제 아들이 피곤하다고 그래가지고 좀 일찍 집에 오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 구월 이십구일에 택시 타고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사천오백 원 사용을 했고, 음, 그 다음에 오백 원은 동전저축에 저축해줬고, 그 다음에 아들 용돈 육천 원 줬고요.
음, 학교 끝나고 걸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 친구도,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걸어오는데, 음, 아이스크림이나 뭐 아니면 편의점 먹방 하라고 이렇게 조금 줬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월 이십구일 날 그 미술학원 선생님 그랑 아이랑 해가지고 자몽에이드 세 잔 구입해가지고 같이 마셨어요. 그 다음에 구월 삼십일 날, 음, 마트에서 팔천팔백삼십 원 사용을 했네요. 숙주, 휴대용 화장지 여섯 개, 어묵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시월 일일 날 아, 추석이라서 로또 두 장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시월 일일 날이요. 그래서 만 원 사용을 했고, 음, 그 다음에 일일 날이 매월 일일 날이 미술 클래스 그 수강료 입금하는 날이라 이거를 송금을 해드렸어요. 미술 선생님한테. 그래서 십이만 원 사용을 했고, 교통비 만 팔천팔백 원 나갔고요. 시월 이일 날. 어, 낭비가 좀 있었어요. 어, 어, 넷플릭스 금액인데 이때가 그 예산이 없어가지고 그 버거킹이랑 더리터에서 버거킹에서 그 감튀랑 콜라랑 그다음에 새우튀김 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먹는 거랑 그다음에 더리터에서 십칠 공 라떼 그 사 먹은 거 예산이 없었는데 써버려가지고 이거를 했고요. 그래서 만 천팔백 원 그 우선 넷플릭스 금액에서 우선 썼고요. 그리고 시월 오일 날이 남동생 막내 아들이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어제 고기 구워 먹으면서 같이 생일 파티 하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근처에 데이브라는 그 유명한, 어, 빵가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제일 큰 생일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를 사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제가 어, 예산을 해놨어야 되는데 예산을 해놓지를 못해가지고 카카오뱅크에서 일단 꺼내서 썼어요. 그래가지고 음, 수입이 좀 늘어난 부분이 있거든요. 육만 사천삼백오십 원, 어, 가져와서 쓰게 돼가지고 이거는 예산이 없었기 때문에 낭비로 잡아줬어요. 시월 사일날 썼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시월 사일날 마트에서 삼겹살 한 팩, 상추 한 봉지, 그 다음 파채 한 팩 해가지고 음, 만 구천육백구십 원 사용을 했어요. 이거는 예산이 있어가지고 예산 안에 썼거든요. 예, 여기까지 해서 현재 누적 소비는 백육만 천백팔십 원이고 누적 양비는 십일만 구백 원, 그리고 누적 투자는 삼십만 사천이백 원. 그래서 합계가 백사십칠만 육천이백팔십 원. 총 수입이 좀 아까 그 육만 얼마 입금된 것 때문에 좀 늘어났거든요. 백팔십칠만 육천백구십 원에서 잔액이 삼십구만 구천구백십 원 남아있어요. 근데 오늘 육 일날 썼기 때문에 좀 많이 줄어들었겠죠. 왜냐면은 그 조카 용돈이랑 나가고 막 그랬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삼 주차 어, 어, 생활비 현금이 이만 오천오백 원 나갔고요. 고정생활비로는 만 천팔백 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미술 수강료, 그 특별지출비가 십이만 원 나가서 고정지출은 십오만 칠천삼백 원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음, 변동지출은 배달외식비가 만 이천이십 원, 교통비가 만 팔천팔백 원, 병원비가 팔천팔백삼십 원, 그 다음 기타 팔만 오천이십 원 해서 총 십이만 사천육백칠십 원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동전저축, 저축으로는 오백 원 해줘서 삼 주차 총 지출 금액은, 음, 이십팔만 이천사백칠십 원 해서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이, 삼 주 다 더한 금액이 백사십칠만 육천이백팔십 원이에요. 아, 이번 달에도 확실히 추석 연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나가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다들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시나 모르겠어요. 어, 저희는 내일 또 와가지고 고기 구워 먹기로 해가지고 고기를 원래는 그 조카가 오기로 했는데 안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고기가 좀 남아가지고 음, 있는 거 구워 먹자고 그래가지고 내일 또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올지 안 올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내일 또 즐겁게 또, 어, 남동생이네랑 오빠네랑 해서 또 한바탕 고기를 구워 먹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해서 삼 주차 정산은 끝났고요. 사 주차 정산을 한번 해주어 보도록 할게요. 사 주차는 시월 육일에서 시월 십이일까지 일주일 사 주차이거든요. 어, 우선 푸르미 카드가 지금 현재 칠만 사천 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남아있는 뭐 과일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딱히 고기만 사지 않는 이상 그 사용할 건 없을 것 같거든요. 집에 있는 거 먹으면 되니까 반찬도 많이 있고 나물 반찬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사 주차는 식비는 푸르미 카드로 할 거고요. 배달 외식비는 민생회복 그 카드도 현재 팔천팔백 원짜리 하나 있고 그다음에 칠만 육천백 원의 금액이 있는 민생회복 카드도 있거든요. 그것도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사용을 해볼까 해요. 그리고 생활용품비는 딱히 지금은 들어갈 게 없어가지고 음, 있어도 기타 금액이 있어가지고 그 기타 금액에서 사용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해서 이번 주는 따로 입금하는 금액은 없을 것 같아요. 따로 통장에 기타 금액 조금 있고 그러니까 이제 오 주차 때 그때만 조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주차 때 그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음, 되도록이면 이번 주는 안 쓰고 그 오 주차 때 쓸까 하거든요. 저기 푸르미 카드랑 어, 고기가 지금 제가 사놓은 게 한 팩이 있고 아, 하, 한 번만 더 사가, 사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있는 반찬에 뭐 비빔밥도 해먹고 막 그러면 되니까 된장찌개도 한번 끓여 먹고 그러면 되니까 어, 그래서 이번 주는 그렇게 넘어가고 다음 주에 저희 푸르미 카드를 쓰고 민생 회복 쿠폰도 같이 사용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사 주차 예산도 짜줬고요.
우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식비는 프리미카드 쓸 거고, 배달 외식비도 민생회복 소비쿠폰 쓸 거고, 생활비 따로 책정 안 해놨고요. 한준 의복비 따로 책정 안 해놨고, 병원비가 만 천백칠십 원 지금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교통비가 지금, 어, 이 금액이 아니라 조금 제가 일부 썼거든요. 그래서 이만 사천 이만 사천팔백사십 원. 이게 이, 이번 주에 사용할 금액이 시, 시월 십삼일에서 십사일로 나갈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거의 사용을 안 하니까 안 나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한번 갖고 있어 보려고 하거든요. 이만 사천팔백사십 원 해놨고요. 그 다음에 비상금은 따로 없고, 문화생활비 따로 없고, 문화생활비, 책 영화 부분 따로 없고, 교육비 따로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기타 금액에서 아, 이거를 안 빼줬네요. 제가 여기를 수정을 안 해줬네요.
그래서 현재 남은 기타 금액은 칠만 삼천칠백오십 원이 남아 있어요. 이 금액이 아니라 칠만, 칠만 삼천, 하나, 둘, 셋. 칠만 삼천칠백오십 원. 기타 금액이 이 정도 남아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달팽이 바닥재 그 하는 그 까는 코코넛 가루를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야 되고 칠만 삼천칠백오십 원. 연휴 끝나면 살까 하거든요. 연휴 동안에는 그게 올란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연휴 끝나고 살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정비로는 생활비 현금 지금 현재 삼만 원 다시 입금을 해놨거든요. 어, 이번에 추석 용돈이 제 현, 현재 저한테 입금된 거는 지금 삼십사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 입금되어 있고요. 생활비 현금.
토스소식, 지상파 결정에 토스프라임, 유튜브 프리미엄, 캔바는 안하고 넷플릭스 내일 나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농협카드도 이거는 카드라 예, 지금 연휴 기간이라 나갈지 어떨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다 입금을 해놨거든요. 쿠팡도 넣어놨고 문자 메시지 부분도 넣어놨고 연금도 국민연금도 넣어놨고 이모티콘도 넣어놨고 배달의 민족도 넣어놨고 알림이도 넣어놨고 통신비는 십오 일날 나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들 거 넣어놨고 그 다음에 미용비는 썼고 특별지출비도 다 썼고 디디씨연 통신도 다 썼고요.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삼 주차 정산이라 사 주차 예산은 다 세워졌네요. <laughs> 아, 아, 이렇게 저축을 하는, 아, 그리고 아까 그 원래 현금으로 사만 원이 입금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소액저축에 만 원 저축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 원, 만 원을 입금을 해줬어요. 그래서 현재 소액저축 잔액이 오만 삼천 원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 더 입금을 해줘야 되는데 어, 지금 통장에다가 넣어놔야 돼서요. 왜 그러냐면은 그 병원비를 쓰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제 그 독감 예방접종 하는 그 비용을 지금 해, 해놓은 거라 그래서 그것도 기타 비용에서 나갈긴 나갈 건데 그래도 해놓은 거라 해놨고요. 그래서 여기다 만 원 저축을 해줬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저희 근처에 그 소아과가 그 없어졌어요. 걸어서 갈 수 있는 소아과가. 그래가지고 이제 소아과를 가려면은 택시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좀 복잡해져가지고 아이 그 독감 맞추는 것도 이제 택시 타고 갔다 와야 돼서 어, 한번 좀 고민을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했고 음. 자, 예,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 앞으로 거의 일주일 동안은 쉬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들이랑 또, 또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어디를 가기도 그렇고 해서 음, 일단은 집에서 최대한 <laughs> 놀려고 하는데 그래도 정 심심하면 카페라도 갈까 하거든요. 저는 갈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라 카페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한번 가볼까 해요. 예, 그러면은 또 한 주도 잘 지내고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